무빙워크가 있어서 더 빨리 갈 수 있죠. 자, 단기 주차장이 지금 공사 중이라 어, 정문으로 들어오는 거는 좀 힘들어요. 중간을 막아버렸기 때문에. 그래서 아까 올려드린 그 후문으로 들어오시게 되면 거기다 주차를 하시고 여기로 오시면 바로 출국장 갈 수 있습니다. 금방 갑니다. 여기는 이제 버스 차선이에요. 저기 입국을 하셔갖고 버스 차선으로 저희가 차량을 갖다 드리는데, 낮에는 버스가 빵빵 되기 때문에 어, 불법은 아닙니다. 어, 버스, 그래서 가능하면 저희는 단기 주차장에 갖다 드렸었는데, 단기 주차장에 저희 공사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요즘은 삼 층 차 맡기신 자리에 갖다 드리기도 합니다. 아니, 이렇게 지금 날도 추운데 아시아나항공 옮긴 다음에 공사를 하시던가 하지. 이 단기 주차장의 가장 중요한 메인 도로가 지금 저, 저렇게 공사 중이니, 네, 저희 같은 사람은 아주 힘들죠. 차 갖다 드리는 장소인데 저렇게 공사를 하니까 아마 공항공사에서 저 공사하는 이유가 음, 있을 거예요.